가장 효과적인 끝내기 방법을 찾는 문제입니다. 흑선이고요. 흑이 단순하게 이걸 젖혀가는 수는 백이 늘게 됩니다. 계속해서 흑이 들어갈 때 백은 막게 되고요. 흑이었을 때 백도 있게 되면은 네, 빨간 줄 쳐져 있는 곳을 백의 집의 경계로 봤었을 때 네, 백은 여섯 집으로 굳어지게 됐습니다. 하지만 흑은 한 집도 이득을 보는 수가 있는데요. 흑이 삼 번 자리에 밀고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이 자리를 끊어두는 게 아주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. 여기서 백이 자리 막을 수밖에 없는데요. 가령 백이 사 번 자리에 막질 않고 이 자리였다가는 큰일 나게 됩니다. 흑은 이 자리에 붙이는 수가 있고요. 네, 백은 차단할 수가 없습니다. 차단하게 되면 흑이라 두는 순간 백집이 초토화되기 때문에 백도 육 번 자리에 차단하지 못하고 흑 한 점을 따낼 수밖에 없는데요. 이때 흑이 넘어가게 되면 역시 백집이 전부 부서지기 때문에 백은 사 번 자리에 있지 못하고 이쪽을 막을 수밖에 없는데요. 이때 흑은 들어가게 됩니다. 백이 막을 때 흑은 있게 되고요. 백이었을 때 흑이 단수 치는 데까지 선수가 돼서 백이 한 점을 땄을 때 역시 빨간 줄 쳐져 있는 곳을 백의 집의 경계로 봤었을 때 백은 다섯 집이 돼서 앞전에 비해서 흑이 한 집을 이득을 받습니다. 그래서 이 방법이 가장 흑으로서는 효과적인 끝내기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